I had this image in my head since I was just a little kid lost in daydreams, rusted now from all the sweat, but I could see myself for the first time.
저희가 홈 경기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고 또 이제 어웨이로 어, 가서 이제 하는 경기였기 때문에 더더욱 어, 준비를 많이 했어야 됐고,
그 첫 경기라는 되게 큰 그런 타이틀에 좀 더 집중을 했었던 것 같고,
그동안 이 긴 육 개월을 힘들게 했던 만큼 뭔가 그래도 보여줘야 될 텐데 이런 생각.
영 퍼센트의 기적을 만들어냈던 이 한국도로공사였고요. 그렇기 때문에 흥국생명으로서는 이번 시즌 그야말로 우승에 다시 한번 도전을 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작년에 있던 그 기억을 잊을 수 없으니까 올해 다시 시작할 때 저희가 반드시 갚아주고 가야죠.
일단 이기고 보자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렇게 마지막에 지고 다시 처음 다시 만나는 경기니까 최대한 잘해서 이기려고 준비를 잘했던 것 같아요.
도로공사 전에 개막전을 상당히 많이 어, 준비를 많이 했고요.
이기기 위해서 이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네, 끝까지 잘 싸우겠습니다.
어, 김해란 선수가 오늘 무릎 통증 때문에 개막 경기 나오지를 못하는데
어, 왜 그러지? 나한테 왜 그러지? <laughs> 내가 사실 일본 가기 전부터 안 좋아서 이제 <laughs> 병원에도 가고 조금 치료도 하고 했었는데 컨디션이 좋은 상태로 갔다가 조금 네, 아쉽게 또 부상을 당했어요. 네.
오른쪽도 또 연골이 좀 떨어져 있는 상태고 그 양쪽 다 이제 좀 떨어져 있어. 그래서 양쪽 다 같이 이제 통증이 계속 심해갖고 수술을 하게 되면은 또 수술 재활 기간이 너무 길게 걸려갖고 아무래도 시즌 때까지는 복귀하기가 힘든 상황이라 갖고 일단 재활을 먼저 한번 한 삼 개월 정도 재활을 해보고 그래서 뭐 복귀가 되도록 그렇게 지금 뭐 예상을 잡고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하고 있습니다.
I was sad because Ren is one of our top players. We have one team where I can play with different players during the season, but right now, for uh, injuries or for situation is uh, very complicated.
작년에 못했던 거 해보자고 다시 도전을 하는 건데 이렇게 돼서 너무 아쉽기도 하고 사실 제 개인적으로도 아쉽지만 팀원들한테 좀 미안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아, 이번 시즌 정말로 도수빈 선수가 중요해요.
어, 도수빈 선수가 굉장히 열심히 꾸준히 지치지 않고 준비하는 선수인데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아, 그렇군요.
걱정되는 게 사실 가장 컸죠. 언니에 대해서도 그렇고 저에 대해서도 그렇고. 물론 많은 비시즌을 준비했다고는 하지만 진짜 큰 도전을 하는 거에 있어서 걱정이 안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도비가 일단 그냥 자기 경기를 한다고 이제 생각을 하면 되는데 해란, 뒤에 이제 해란 언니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 해란 언니의 대신에 뛰는 거고 해란 언니보다 못하면 어떡하지? 나는 해란 언니만큼 이제 할 수 없는 그건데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이 이제 들다 보니까 부담감을 갖고 긴장감을 가지고 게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개막전이 시작됐습니다. 왼쪽 스파이크! 찬스볼이죠. 가운데 뛰어넘고 속공 득점!
네.
개막전 첫 득점은 이주아 선수가 만들었어요.
어, 그렇습니다. 보통 큰 공격에서도 첫 득점이 나오는데요.
삼 있죠. 자, Kim Yeon-koung 있는데 Kim Yeon-koung 어, 성공입니다.
좋습니다. 네.
셋업 됐습니다. Kim Yeon-koung 뜹니다.
아, 그렇죠.
터치아웃 됐습니다. Kim Yeon-koung. 문정원의 서브. 자, 강한 서브를 도수빈 선수가 받았어요. 내려 꽂습니다.
좋습니다. 아, 내려꽂아요. 빨리 갑니다.
도수빈부터 출발. 자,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 있어요. 푸시로 됩니다.
네, 역시 그 좋은 점수는 좋은 첫 번째 디그에서부터 시작하는데 도수빈 선수가 정말 조용조용히 보이지 않게 본인의 역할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캐치.
좋아요.
자, 밀어내지를 못했는데요.
도수빈.
있어요. 리시브를 강화시킵니다.
어, 잘 바꿨죠?
자, 도수빈의 수비.
도수빈.
아, 도수빈 선수 빨랐네요. 김해란 선수가 오늘 무릎 통증 때문에 개막 경기에 나오지를 못하는데 도수빈 선수가 빈자리를 참, 참 잘 메워주고 있네요.
오늘 숨은 일 등 공신은 도수빈 선수가 아닌가 싶은데요.
해야 되는데 그냥 하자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가는 길에 언니가 이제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잘 준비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그리고 저한테 미안하다고 언니가 그런 카톡을 보냈는데 제가 언니한테 그래서 언니 미안해 하지 말고 언니 나, 나와서 올 때까지 그냥 내가 어떻게든 이제 할 테니까 언니는 그냥 그런 마음 안 가졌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어요. <laughs>
십육 대 이십사. 여전히 흥국생명의 매치포인트. Kim Yeon-koung 끝냅니다.
네.
경기 끝났습니다.
유일하게 진 팀이 거기라고, 도로공사라고 했던 것 같아요.
선수들도 선수들이지만 감독님이 너무 이기고 싶은 마음이 크셔가지고 무조건 우리가 첫 경기를 잘 치러야 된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주입해 주시고 저희도 또 그거에 제가 잘 따라가면서 기분 좋게 시즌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I am happy because I never win in this gym. So start to create one new page, like I say before, I think it's great starting, but it's only the first match, so it's okay. Good starting. Let's thinking about the next.
음, 너무 잘했죠. 네. 첫 경기인데도 네, 생각보다, 그러니까는 저는 수빈이를 알고 또 성장 가능성이 높은 선수인 것도 알고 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첫 경기인데도 너무 잘했던 것 같아요. 아쉬운 부분? 어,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이 배구에 대한 좀 잘하고 싶은 마음이 되게 큰 선수예요. 그래서 많이 도와주고 싶었고 더 잘하게끔 어, 해주고 싶었고 제가 도움이 좀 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들을 갖게끔 만드는 그런 선수인 것 같고요.
긴 리그의 여정의 첫 시작이었기 때문에 그 경기를 내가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내 팀원들이 또 어떻게 할지도 모르는 정말 진짜 시작하는 그런 단계잖아요. 그래서 진짜 뭐 떨리고 그런 것도 있었는데 서로 다 잘 끝내서 진짜 너무 좋았다.
즐겨봐 이 채널.